오늘 읽었던 우리 본문 말씀도 2000년 전에 있었던 불공정한 재판의 한 단면입니다. 불공정한 재판에 예수님은 어떻게 자기 자신을 변호하셨을까요? 빌라도를 비롯한 대제사장, 서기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죄에 대해서 추궁했는데 예수님은 거듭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십자가라는 이 과정과 결과는 사람의 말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침묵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는 천마디, 만마디 말보다 오히려 침묵이 더 유익할 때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얼마든지 말할 수 있고 얼마든지 대꾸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침묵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렇게 입을 닫고 눈 감고 계셨던 겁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 말씀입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예수님의 침묵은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위대한 영적 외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우리가 침묵할 때 승리의 함성으로 바꿔주시는 시간이 바로 그 침묵하는 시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침묵으로 십자가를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음이 일어나야 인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죽기 직전, 그 일보 직전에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침묵하십니다. 침묵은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는 반전의 시간이 침묵입니다. 아주 혹독한 곤경, 이 어려움에 이 소비되는 내면의 힘을 축적하는 것, 바로 침묵 속에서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테레사 수녀가 창세기 1장 1절부터 3절을 묵상하면서 침묵과 관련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침묵은 천지창조보다 먼저 와서 온 하늘을 덮었다. 침묵은 하나님의 언어이고 이 침묵 중에 나온 이 언어는 생명력 있는 에너지가 넘치는 힘이 된다는 겁니다. 불공정한 재판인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재판장 빌라도의 편파적인 마음과 생각 때문에 이 예수님의 재판은 불공정한 재판이었습니다. 빌라도는 무리의 만족, 사람들의 만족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께 만족을 주고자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묵비권, 침묵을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였습니다.